어, 먼저 갑상선의 위치를 보면 어, 우리 남자들한테 보이는 예전에 그런 말 있잖아요. 아담이 사과를 먹다가 걸렸다 해서 Adam's apple, 아담의 사과에서 퍽 튀어나온 부분인데 갑상연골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갑상연골 바로 아랫부분에 나비 모양으로 생긴 어, 호르몬을 분비하는 것을 우리가 갑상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갑상선의 원은 원래 영어로 thyroid gland라고 하는 것에서 일본 의학자들이 번역하는 과정에서 생긴 말이 갑상선이 되는데, 갑이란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 하나는 십이지간의 제일 첫 번째 나오는 말, 그래서 갑을병정 할 때 첫 번째 나오는 갑이 있고, 또 하나는 어, 그 갑옷, 갑옷인데 이 갑옷도 오는 거북이 등에서 유래를 했거든요. 그래서 거북이 등에서 나온 모양새하고 갑옷의 모양새가 똑같다 해서 갑옷, 갑자를 쓰는데, 우리가 말하는 갑상선은 그 갑옷 할 때 갑자를 쓰고 그 갑옷 모양처럼 생겼다, 상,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토끼상에다 호랑이상에다 할 때 쓰는 상자를 써서 갑상, 갑옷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갑상이라고 번역이 됐고, 여기서 선의 의미는 호르몬을 만들어서 분비하는 일종의 샘물 같은 것을 일본 의학자들이 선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갑옷 모양을 닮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샘물 같은 곳 해서 갑상선이 된 말이었고요. 갑상샘은 갑자기 나온 배경은 뭐냐면 대한의사협회에서 되도록이면 의학용어를 일반인들도 알 수 있는 쉬운 용어로 바꿔서 우리말 하자 하는 과정에서 그런 선을 샘으로 바꾸자고 해서 갑상샘으로 바꿔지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도 혼용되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림프절이라고 의학용어는 되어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임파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임파선염이 생겼다 하고 림프절염이 생겼다는 말을 잘 쓰지 않듯이 임파선염 아직도 림프절과 임파선을 혼용해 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갑상선과 갑상샘은 거의 똑같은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혼용되어서 쓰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